옳지. <laughs> 옳지. 우리 이제 두부 아니지, 팡이지. 행동은 팡이가 맞는데 성격은 순해서 두부가 어울리는데. <laughs> 뭐 두부 팡이로 하자. <laughs> 야! 안 돼! 두가 안 돼! 친구야. <laughs> 두부야. 두기가 낯설어서 놀랬나 보다. 두기도. 괜찮았어. <laughs> 괜찮았어. 응, 알지. 그래 그래 친구야. 새 친구야. 아이고. <laughs> 동아 안 돼. <laughs> 그래 그래. 괜찮아. 이모 겁났대. 잘 봐줘 봉동아. 우리. 어? <laughs> 예쁘다 해줘. 친구야. 어? 순돌아 친구야. <laughs> 팡이한테 다들 관심은 있어. 누구니? 넌 어떤 애니? 하고 있어. <laughs> 옳지. 효신이도 궁금했어. <laughs> 옳지. 하우스. 옳지. 기석이도 궁금했어. <laughs> 똥꼬 검사 열심히 하네. <laughs> 두부 아까 냄새 맡았잖아. 이제 이번에 두부 차례다, 그자? <laughs> 봉식이도 궁금해서 나왔어. 응? <laughs> 아이고, 담비야! <laughs> 쫓겨난 게 목소리로 대답하려고. <laughs> 두부야 웃기지? 안 돼. <laughs> 소라 할미한테 인사를 하자. <laughs> 옳지. 옳지. <laughs> 두기도 인사 왔어. 안 돼. 두기 안 돼. <laughs> 냄새 맡았잖아, 친구라고. 그지? <laughs> 옳지? <laughs> 잘해줘라. 두구한테 잘해줘라. <laughs>